저희가 이제 그 노후에 집을 지어서 공기 좋은 곳으로 가려고 지인 따라 오늘 여기에 구경하러 오게 됐어요.
윤성 홈페이지는 거의 매일 하루에 한 번씩. 그래서 오픈하우스 스케줄이 나와서 알게 됐습니다.
삼성 코엑스에 가서 거기서 이제 이 회사를 알게 돼서 관심을 갖고 있었는데 문자가 왔더라고요. 오픈하우스를 한다고. 그래서 온 거예요.
관심은 있었는데 마침 오늘 우리 남편 후배님께서 아마 윤성이라는 회사하고 계약을 하셨던 것 같아요. 같이 구경 와서 알게 됐습니다.
여러 건축회사의 홈페이지를 방문했는데 윤성하우징에서 지은 집에 남해에 참 예쁜 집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윤성을 알게 됐습니다.
건축박람회 몇 번 갔었는데 미팅도 몇 번 했어요. 나도 건축 계획이 있으니까. 그래서 하고 이번에 인터넷이나 이제 문자로 알게 돼서 왔어요.
저희가 이제 뭐 집 지은 것만 한 100번을 봤다 그래도 아마 과언은 아닌데, 그래서 목조주택 위주로 많이 보고 다녔어요. 그런데 이제 목조주택 하면은 보통 황토주택 그렇게만 알고 있었는데 그 목조주택이라는 거에 대해서 더 알고 싶기도 해서 오늘 여기 방문하게 됐습니다.
나무는 우리가 자연에서 있는 그 목질 중에 가장 기공이 많은 그 재질이에요. 그래서 나무는 여러 건강 상태에도 보온 상태나 이런 상태를 봤을 때 가장 좋은 재료라고 생각이 되죠.
친환경에도 좋고 몸에도 건강하고 그렇다 그래서 목조나 아니면 흙 두 가지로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오늘 전시회가 이거 한다 그래서 와서 보러 왔어요.
저희는 이제 노후 삶을 즐기는 이제 그런 집을 지어야 되기 때문에 우리 남편이 좋아하는 뭐 노래방 공간이 있었으면 좋겠고 또 놀 수 있는 이제 그런 공간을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양평같이 이렇게 물 맑고 공기 좋은 데 와서 산속에서 목조주택을 짓고 건강하게 여생을 보내는 게 제 소원입니다.
화장실이 좀 크고 편의성이 좀 좋았으면 좋겠어요.
윤성하우징 화이팅!
윤성 화이팅!
윤성하우징 화이팅!
윤성하우징 화이팅!